진정한 예배가 숨쉬는 교회 주님.
기록을 경신할 만한 아주 지루한 장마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또 간간이 찌는 듯한 무더위로 인해서 대단히 불쾌지수를 높게 만드는 그런 기간을 지나고 있는데 한 주간 잘 보내셨습니까? 네. 집중호우로 인해서 끔찍한 수해를 당한 수재민들의 이야기도 우리가 TV를 통해서 보게 되는데 너무 안타까운 소식들이 많습니다. 주님의 위로와 평강이 그 가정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지난 한 주간 묵상과 기도 생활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하네요. 500원 내놓을 테니까 한번 나와서 얘기해 보실래요? 날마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깊이 묵상하기를 바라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교제가 더 가까워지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루아침에 잘 되는 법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잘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말고 여러분이 다시 시도해 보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금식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묵상, 기도, 그리고 금식 다 우리의 내적인 영적 훈련의 그런 방법 중에 하나인데, 성경이나 교회 역사를 통해서 많은 위대한 그리스도인들은 다 금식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금식이 우리의 영적인 생활에 대단히 유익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람들 중에는 금식에 대해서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무슨 이 21세기에 중세기에나 하는 그런 금식, 금욕적인 행위라고 치부하면서 오늘날 무슨 금식이야 이러고 금식에 대해서 거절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형식적인 금식은 아무런 유익을 주지 못할 수 있습니다. 금식을 율법적인 엄격한 규율로 만들어버리면 그럴 수 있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금식에 대한 잘못된 오해인 거죠. 또 어떤 사람은 하루에 세 끼 식사는 꼭 해야 되고 간식까지 해야 영양실조에 걸리지 않지 어떻게 금식을 하냐, 건강에 아주 좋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말들은 모두 편견에 근거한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오히려 금식을 올바르게 하기만 하면 영적인 유익이 있을 뿐만 아니라 육신적으로도 훨씬 더 우리에게 유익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금식을 하지 말아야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라든지 심장병 환자라든지 또는 임산부라든지 이런 분들은 금식해서는 안 되죠. 근데 여러분들이 나는 금식해도 되는지 어쩐지 자신이 없으면 의사에게 한번 여쭤보세요. 조언을 들으시고 아마 특별한 사람 아니면 거의 다 금식이 오히려 유익하게 될 겁니다. 성경에서 유명한 인물들이 금식했던 사실을 볼 수가 있는데, 율법을 쓴 모세라든지 다윗 왕, 선지자 엘리야, 왕후 에스더, 환상을 본 다니엘, 여선지 안나, 사도 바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다 금식의 경험이 있습니다. 또한 교회 역사를 통해서도 많은 위대한 그리스도인들이 금식을 했습니다. 마틴 루터가 금식을 했고, 존 칼빈, 존 녹스, 존 웨슬리, 조나단 에드워드, 데이비드 브레이너드, 찰스 피니, 수많은 사람들이 다 금식을 했습니다. 물론 기독교에만 금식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세계의 주요 종교는 모두 금식의 가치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조로아스터, 공자, 인도의 요가 수행자들이 다 금식을 했습니다. 또한 플라톤과 소크라테스, 아리스토텔레스 이런 철학자들도 모두 금식을 했습니다. 현대의학의 조상인 히포크라테스도 금식을 신뢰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금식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음식만 중단하는 게 아닙니다. 단식투쟁, 그것과 구분되는 거죠. 단식투쟁은 정치적인 목적을 위해서 주의를 끌기 위해 하는 겁니다. 식이요법, 이것은 건강을 위해서 음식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독교에서 얘기하는 성경의 금식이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목적을 위해서 음식을 삼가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금식은 음식은 금하지만 물은 금하지 않습니다. 제가 금식을 해본 경험으로는 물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그냥 아무 물이나 먹으면은 굉장히 힘들고, 그런데 잘 정수된 생수를 마시게 될 때 힘들지 않고도 금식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성경에는 음식과 물을 모두 다 금하는 소위 절대 금식을 했던 경우가 몇 차례 나타납니다. 아마도 어떤 비상사태에 대처하기 위한 필사적인 조치였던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에스더라고 하는 사람이 있죠. 에스더서 4장 16절을 보면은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지금 유대인들이 전부 다 몰살될 위기에 처해 있었어요.
그때 왕후 에스더가 왕에게 가서 이 억울함을 토로하고 민족을 구해야 되겠는데, 그 당시에 그 나라의 법으로는 왕이 부르지 않는데 왕후가 왕에게 나아갔다가 왕이 거절하면 죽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왕의 마음을 돌이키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는데 먹지 않을 뿐만 아니라 물까지 마시지도 않는 절대 금식을 사흘 동안 하고 그 다음에 왕에게 나아갑니다. 규례를 어기고 만약에 죽게 된다면 죽겠다고 하는 각오로 왕에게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금식 기도에 응답하셔서 그 백성들을 구원해 주었던 부림절의 내용을 우리가 에스더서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만난 직후에 3일 동안 절대 금식을 했었습니다. 인간의 육체는 물을 마시지 않고는 3일 이상 지탱하기가 어려운데 모세라든지 엘리야라든지 이런 사람이 40일 동안 절대 금식을 한 것은 결코 자연적인 현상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함부로 흉내내서는 안 되는 일이죠. 대부분의 경우 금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나 사이의 개인적인 사적인 일이 되는데, 때로는 단체적이고 아주 공적인 금식도 있었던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의 율법에서 요구하는 연례적인 공적 금식은 속죄일에 있었습니다. 1년에 한 번. 제가 이스라엘을 성지순례할 때 마침 대속죄일에 예루살렘에 있게 됐어요. 근데 보니까 만 10세부터 만 55세까지 모든 민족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 민족적으로 금식을 했습니다. 하루 동안. 근데 그날은 모든 차량 all stop, 모든 방송국 방송도 all stop. 하루 종일 그들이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일에 전념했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전 민족적으로 금식할 수가 있는지 정말 위대한 민족이죠. 역대하 20장 1절로 4절에 보면은 유다가 침략을 받게 되었을 때 여호사밧 왕이 온 백성들에게 금식할 것을 선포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요나가 니느웨 성의 멸망을 선포하게 되었을 때 니느웨 성의 왕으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백성들, 심지어는 짐승에 이르기까지 전부 다 금식하며 회개했던 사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에게 내리려고 했던 재앙을 마음을 돌이키셔서 내리지 않았다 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단체 금식은 놀라운 힘을 발휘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놀라운 역사의 변화를 일으키는 사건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1756년에 영국의 국왕은 프랑스의 침공 위협을 받고서 온 나라에 금식의 날로 선포를 했습니다. 존 웨슬리는 2월 6일 그의 일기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금식의 날은 영광스러운 날이었다. 왕정 복고 이후 런던에서 보기 드문 날이었다. 런던의 모든 교회가 초만원을 이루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의 얼굴에는 엄숙함이 깃들어 있었다. 하나님은 분명히 기도를 들으신다고 믿는다. 그리고 우리의 평온이 다가오고 있다고 믿는다. 그런데 그 일이 있고 난 다음에 얼마 후에 웨슬리가 각주를 달았습니다. 뭐라고 돼 있냐면 프랑스의 침공 위협을 막을 수 있게 되므로 겸허한 행위는 국가적인 기쁨으로 변했다. 그들의 금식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다고 하는 기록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바리새인들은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사람들 앞에서 손을 높이 들고 기도했던 걸 볼 수가 있죠. 그런데 디다케라고 하는 것에 보면은 일주일에 이틀, 즉 수요일과 금요일에 금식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웨슬리는 이 가르침의 회복을 추구해서 초기 감리교 신자들에게 수요일과 금요일에는 금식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는 이 금식을 크게 중요시하고 이 이틀 동안에 하는 수요일, 금요일에 금식을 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감리교의 목회자로 안수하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감리교 목회자들은 모두가 다 일주일에 이틀씩은 수요일과 금요일에는 다 금식을 해야 했습니다. 그때 목회 안 한 게 감사하죠. 근데 왜 이렇게 금식을 하도록 했는가? 사실 이 금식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영적인 유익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물론 금식은 명령은 아닙니다. 권면하는 사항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금식이 유익하다고 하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시면 여러분이 한번 금식을 시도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 금식에 대해서 가르치셨습니다. 그런데 이 금식에 대한 말씀이 구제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기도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금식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것이 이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구제와 기도와 금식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경건 생활의 한 부분임을 전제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구제할 때는 어떻게 하라 그랬습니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은밀하게 하라. 그 다음에 기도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골방에 들어가서 은밀한 중에 계시는 아버지 앞에 기도하라 그랬어요. 오늘 금식은 어떻게 하라 그럽니까? 한번 읽어볼까요? 16절부터 18절입니다. 시작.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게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 예수님은 금식을 하라 말라 이렇게 명령한 게 아니고요. 이미 금식하는 것은 전제로 하고 금식할 때에 어떻게 하는 것이 올바르게 하는 금식이냐, 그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마틴 루터는 올바른 금식을 회복시키는 것이 그리스도의 의도였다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예수님이 금식에 대해서 하신 말씀이 동기 문제였다고 하는 것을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동기로 금식을 하느냐 이거죠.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아라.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슬픈 기색을 한다든지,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얼굴을 흉하게 한다든지. 왜? 금식하는 걸 보면은 사람들에게 나름대로 명성을 얻고 존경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나 그렇게 하지 말고 오히려 금식할 때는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어라. 그래서 사람들이 내가 금식하는 것을 모르게 해라. 하나님만 알게 해라. 하나님을 위하여 금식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아주실 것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금식은 항상 하나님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돼요. 스가랴서 7장 5절의 말씀에 보면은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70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이렇게 하나님이 반문하십니다. 다 너 좋으라고 한 거 아니야? 금식은 나를 위해서 해야 되는데 너희는 너 좋으라고만 했어. 네 받을 상들은 이미 다 받았어. 그런 금식을 나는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금식은 하나님을 위해서 해야 되는 거고 그 부수적인 유익이 있어요. 육체의 건강도 있을 수가 있고 기도의 응답도 받을 수가 있고 어떤 영적인 통찰력을 얻을 수도 있고 능력을 부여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은 부수적인 거지. 본래 금식은 하나님을 위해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부수적인 것들이 하나님을 대신해서 금식의 중심에 들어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웨슬리는 다음과 같이 선언했습니다. 첫째로 우리의 눈을 오직 하나님께만 고정시킨 가운데 하나님을 위하여 금식하도록 하자. 그래서 우리의 의도가 하늘에 계시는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데에만 있도록 하자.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을 위하여 여러분이 한번 금식을 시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하나님을 위하여 하는 이 금식이 부수적으로 여러 가지 다른 유익이 뒤따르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른 어떤 훈련보다도 금식은 자기 자신을 지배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드러내줍니다. 만약에 교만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고 있다면 금식할 때 교만이 드러나게 됩니다. 분노, 원한, 질투, 분쟁, 공포, 만약 이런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고 있으면 금식하는 동안에 그것이 밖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우리는 자꾸 이건 배고파서 그러는 거지 실제로 내 안에 분노가 있는 건 아니야, 그리고 자꾸 숨기고 싶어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내 안에 있는 나쁜 것들이 드러나죠. 근데 감사한 것은 이런 금식을 통해서 그게 드러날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런 것들이 치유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금식이 유익한 거죠. 우리는 금식을 통해서 우리가 음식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더 깊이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도 40일 동안 금식했을 때 사단이 와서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 유혹하잖아요. 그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했는데, 우리가 금식을 하게 될 때에 우리는 음식만 먹어서 사는 게 아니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되는 거구나 하는 사실을 더 깊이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금식은 음식을 안 먹는 것이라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잔치를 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금식할 때 슬픈 기색을 하지 말라고 하신 것은 실제로 우리가 슬퍼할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금식은 오히려 우리에게 기쁨을 주고 유익을 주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에 금식은 삶의 균형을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실 근본적이지 않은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우리의 삶의 우위에 놓고 살아가기가 쉬워요.
근데 살아가면서는 잘 깨닫지 못하다가 금식을 하게 되면은 아이고, 이거 근본적인 것도 아닌데 왜 내가 이런 거를 우선순위에 놓고 살아왔지? 그걸 깨닫게 돼요. 여러분, 필요로 하지 않은 것들을 우리가 너무나 많이 갈망하고 그러다가 결국 그거에 노예가 되기도 하고 그러는데, 금식을 하게 되면은요, 그런 것들이 다 쓸데없는 허망한 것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돼요. 금식 안 할 때는 그거 없으면 못 사는 것 같아. 반드시 그거 있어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나는 불행하고 이렇게 생각했는데, 금식을 하다 보니까 야, 그 뭐 좋은 차도 좋은 옷도 다 소용없다. 그거 없어도 사는 데는 지장 없어. 꿈이 굉장히 소박해집니다. 뭐 하나만 있으면 좋아요? 밥 한 그릇만 있으면 좋겠다. 진짜 중요한 것이 그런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걸 알게 돼요. 그런데 금식하지 않고 욕심에 빠져 살 때는 이거 없으면 안 될 것 같고 남하고 비교하면서 내 자신을 불행하게 여기고 막 이렇게 잘못된 내 마음을 빼앗기고 있거든요. 근데 금식을 딱 하게 되면은 그런 것이 다 무가치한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고 내가 다 내려놓아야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금식은 단순한 금욕주의가 아니라 영적인 훈련입니다. 우리는 이 금식의 훈련을 통해서 더 영원한 가치가 무엇인지를 발견하게 되고 그것을 추구하는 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금식도 다른 훈련처럼 점진적으로 발전시켜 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금식이 유익하다고 오늘부터 갑자기 20일 금식에 돌입하지 마십시오. 달리기를 잘 하기 위해서 먼저 걷는 것을 잘하는 것이 지혜인 것처럼 대단한 금식에 돌입하기 전에 먼저 단계 단계 부분 금식부터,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금식을 늘려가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금식하기 전에 아우, 내일부터 이제 금식해야 되니까 오늘을 배 터지게 먹고 비축을 해두고 그 다음부터 내일부터 금식해야지. 아주 어리석은 일입니다. 실제로는 내일부터 금식을 하려고 그러면은 하루 이틀 전부터 음식을 줄여가야 돼요. 그리고 아주 부드러운 음식으로. 장기 금식을 하려고 그러면 한 사흘 전 혹은 일주일 전부터 커피라든지 또는 차 같은 거 마시는 것도 끊어야 됩니다. 마지막 식사를 과일이나 채소로 그렇게 해서 변비를 예방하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우선 처음에는 24시간 금식, 그런 부분 금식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연구해 보니까 점심 때부터 다음 날 점심까지 우선 처음에 시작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한 주간에 한 번씩 몇 주간을 실시해보고 그 다음에는 36시간 금식 혹은 사흘 금식, 5일 금식, 일주일 금식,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늘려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 처음에 금식을 하면은 그냥 육체적인 측면에 관심을 모으게 됩니다. 배고픈 것밖에는 아무 생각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사실 금식은 영적인 목적을 위해서 하는 것이라는 걸 잊지 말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금식을 하면서 영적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찬양하고 예배하고 이런 걸 같이 해야 금식이 의미가 있는 거지, 그냥 밥만 굶는다고 금식은 아닌 것입니다. 그런 걸 굶식이라 그래요. 굶는다고. 금식을 마친 후에는 보식을 잘 해야 됩니다. 금식이 끝났다고 축하한다고요. 제가 한 30년도 더 전의 일이었던 것 같아요. 저희 선배님 가운데 40일 금식 기도를 했는데 40일 금식을 마치고 난 다음에 그 친구들이 축하한다고 불고기를 먹였습니다. 즉사해버렸습니다. 40일 금식하고 죽었으니까 천국에 갔겠죠. 그러나 여러분, 얼마나 미련하고 어리석은 짓입니까? 금식을 한 만큼, 아니 그 이상 아주 적은 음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과일이나 야채 주스를 시작하고 적은 양을 먹고 부드러운 식사를 하고 그러면서 조금씩 늘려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내적인 기쁨 누리는 일에 더욱 집중해야 되는 것이죠. 정수된 생수를 많이 마시는 것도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드린 것은 여러분들이 금식을 해보라는 말씀입니다. 명령은 아닙니다. 오늘 점심은 드셔도 됩니다. 자, 성경적 금식의 주된 목적이 영적인 데 있다고 그랬으니까 여러분이 그 영적인 목적을 위해서 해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금식을 하다 보면은 다른 여러 영역들도 참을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처음에는 음식만 절제하는 거였는데, 그런데 음식을 절제하면서 어떤 능력이 생기냐면 만원 버스에 자리를 앉지 않고도 불평하지 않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여름의 더위와 겨울의 추위도 잘 참을 수 있게 됩니다. 배고픈 걸 참으면서 그런 것을 참을 수 있는 능력이 배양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 단순히 내가 음식을 굶을 때 배고픔을 참으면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에 대해서 더 깊이 묵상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묵상은 금식하지 않을 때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피부적으로 공감하게 돼요. 나는 먹지 않고 며칠만 굶어도 지금 이렇게 힘든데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셔서 피 흘리시며 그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그 고통 속에 있었던 그게 얼마나 컸을지 그걸 훨씬 더 내가 피부적으로 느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내가 배를 골아보면 배고파하는 다른 사람들의 그 배고픔이 얼마나 클지 그것을 공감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것을 다른 사람에게 베풀고 나누어 주는 일도 더 많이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금식과 조금 다르기는 하지만 연관돼서 생각할 수 있는 게 뭐냐면 금식만 아니고 잠도 줄여가면서 철야하며 기도하는 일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절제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들 중에 절제해야 될 것들이 뭐가 있습니까? TV의 드라마, 금식만 하는 게 아니고 이번 주간에는 내가 드라마를 끊어버리겠다. 컴퓨터, 인터넷, 또는 스마트폰, 너무 거기에 빠져 있는 사람들, 그런 것도 절제하는 훈련을 금식과 함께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금식은 영적인 고투가 아니라 잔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금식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즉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을 맛볼 수 있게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금식은 영적 세계에서 다른 그 어떤 방법으로도 얻을 수 없는 획기적인 발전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금식은 더 이상 등한시 되어서는 안 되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통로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금식을 실천함으로 영적인 유익을 얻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묵상과 기도 그리고 금식, 이와 같은 영적인 훈련은 우리가 하루아침에 잘 되는 건 아니지만 역사적으로, 전통적으로 이것이 유익하다고 하는 것은 이미 증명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모두가 다 한번 이런 것들을 시도하면서 이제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더 깊은 영적인 세계 속에 여러분이 들어갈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이번 한 주간 여러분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